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마켓 옥션에서 진행하는 빅스마일데이 좀 살짝 같이 볼게요. 자, 빅스마일데이는 지마켓 옥션에서 1년에 두 번 하는 거고요. 요즘에는 많이 하긴 하는데 어쨌든 이번 달에 하는 거는 메인 빅스마일데이예요. 이렇게 할인 쿠폰 주는 건데 스마일클럽이면은 한 장을 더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스마일클럽은 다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옥션에서도 똑같이 쿠폰을 주기 때문에 사실상 스마일클럽이시면은 옥션 2장, 지마켓 2장 해가지고 4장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살 거 있으면 구매하시면 되는데 뭐 빅 호구데이다 하면서 가격 올려놓고 할인해준 척 하면서 더 비싸게 파는 것도 있어요. 그래도 뭐 저렴하게 파는 것도 당연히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요런 거는 없어서 못 파는 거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빅스마일데이는 모니터나 노트북이 사실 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솔직히 가격 비교를 좀 하셔야 돼요. 저렴하지 않은 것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이 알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판다, 무조건 싸다 이런 건 아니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냉장고를 산다고 치면은 요 가격 자체는 사실 11번가에서 저번 주에 나왔던 가격이에요. 근데 스마일카드가 있으면은 요런 적립 같은 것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것도 굉장히 싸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요즘에 가전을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요런 것도 83만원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싸게 나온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요 카드 할인 들어가야지 싼 거예요. 카드 할인이 없으면 좀 애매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많이들 궁금하시는 게 요 스마일카드는 있어야 되냐 궁금해 하시는데, 만약에 현대카드가 있고 내가 빅스마일 때 뭔가 사겠다 하시면은 사실 스마일카드는 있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는. 근데 현대카드 신규면은 애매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국에 국민카드, 삼성카드도 똑같이 7% 빠지는 거라서 요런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지마켓에 있는 것도 똑같이 옥션에서 똑같은 가격으로 판매하는 거라서 꼭 지마켓에서 살 필요 없고 지마켓 옥션에서 나눠서 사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챙겨야 될 혜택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요거 뭐 스마일클럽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쿠폰 다 받으시고요. 요게 있거든요. 스마일코드라고 여기 있는 가맹점들 안에서 이제 3,000원 캐시를 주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제가 어제 새벽부터 봤는데 뭐 메가박스랑 넥슨, 넷마블 요렇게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카드사들이랑 GS칼텍스 요런 거는 요런 저희 카페나 아니면은 뽐뿌나, 뽐뿌 벌써 여기 올라왔죠. 요런 데를 좀 보시다 보면은 스마일캐시 3,000원 주는 거 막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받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가박스는 끝났고요. 넷마블은 모두의 마블 게임에서 받는 거고, 넥슨은 넥슨플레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넥슨플레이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포인트 상점 있죠. 여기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렇게 떠요. 지마켓 스마일캐시 3,000원. 요거를 빵원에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짜라는 거예요. 요거를 구매하시고 여기 쿠폰함에 가시면은 스마일캐시 3,000원 있거든요. 여기서 쿠폰 번호 보기 누르신 다음에 복사해서 요 페이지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은 스마일캐시 3,000원이 적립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적립하면은 이렇게 스마일코드 등록 완료됐고, 이렇게 스마일캐시가 3,000원이 적립이 된다. 요거 스마일캐시 유효기간 늘리는 건 제가 영상에 올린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한 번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 곳이나 해당되는 거 가서 3,000원 받으시면 되고요. FN코리아 핫딜 게시판 요런 데도 뜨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공개되면은 어디든 다 올라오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구매할 때 아셔야 될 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구매하시기 전에 무조건 여기 쿠폰 출첵 있죠. 여기 들어가시면은 요거 있거든요. 23년 2월 1일 이후에 구매 안 하셨으면 5,100원 이상 5,000원 할인 쿠폰 주는 거 있어요. 요거는 3개월 동안 구매 안 하셨으면 주는 건데, 요런 것도 해당되는 분들은 요거 받으신 다음에 빅스마일데이 참여하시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 빅스마일데이에서 어차피 살 거면은 요거를 못 쓰니까 일단 요거를 받아놓고 생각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빅스마일데이 구매하실 거면은 요거 해당되시면 무조건 받아오는 게 좋겠죠. 5,100원 이상 5,000원이니까. 옥션도 똑같이 쿠폰 포인트 가시면은 5,100원 이상 5,000원 할인 쿠폰 똑같은 거 있으니까 지마켓도 받으셔야 되고 옥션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요거 두 개는 꼭 받고 나서 빅스마일데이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니면은 빅스마일데이 메인 들어오신 다음에 또 쭉 내리면은 요거 있거든요. 매일 오전 10시 선착순 2쿠폰 할인. 요게 뭐냐면은 요렇게 똑같은 거 쿠폰 주는 건데, 요거는 약간 다른 게 이 쿠폰을 주는 건데, 요렇게 15,000원 이상 구매 시 7,000원 할인 쿠폰. 오늘은 CGV를 8,000원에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사실 메리트는 없다고 봅니다. CGV는 다른 날에 어떤 거 팔지 모르겠는데 CGV 가격은 첫 구매로 살만한 가격은 아니다. 자, 그리고 메인에 보시면은 스마일클럽 이벤트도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은 스마일클럽을 사전 동의해서 1년을 연장을 하면은 우리가 무료로 해줄게. 그리고 네가 연장하면 3,000 캐시를 줄게. 요렇게 말을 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조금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물론 무료로 하는 거 좋지만 그냥 3만원 내고 35,000원 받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쨌든 스마일클럽이 개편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예전처럼 3만원 쓰고 35,000원 주는 거 안 한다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분명히 한다고 봅니다. 어떻게든 요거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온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요렇게 6월 7일에 뭔가 개편이 되는 건데 요거보다는 더 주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3,000원 캐시보다는. 그래서 요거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런 거 쿠폰도 준다고 하니까 요거는 모바일 어플에서 받으시면 돼요. 요거는 5만원에서 5,000원, 만원에서 5,000원. 요거는 그냥 보고 쿠폰 1+1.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구매하실 때는 기본적으로는 그냥 랭킹에 있는 거 사면은 그래도 호구는 안 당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랭킹에 없는 거 사면은 잘 알아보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빅스마일데이라고 막 싼 거는 진짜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무조건 빅스마일데이가 싸다, 요런 생각은 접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베스트 가셔도 많이 사는 거 있으니까 그런 거 구매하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구매하실 때 아셔야 될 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요거를 살 거야 그러면은 그냥 사면 안 됩니다. 이번에 조금 더 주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 있습니다. 상품 공유하면은 3% 스마일캐시 주는 게 있거든요. 그 쿠팡 파트너스 같은 거. 요거는 모바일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모바일을 보여드릴게요. 사실 요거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예요. 만약에 요 로보락을 제가 살 거예요. 그냥 사도 돼요. 하지만 3%를 더 준다는데 3% 더 받아야죠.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보통 지마켓 아이디가 제 것도 있고 뭐 부모님 것도 있잖아요. 아니면 친구 거 있다든지. 그러면은 구매할 아이디 말고 다른 남는 아이디 하나 들어가셔서 상품 페이지를 들어가신 다음에 공유하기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죠. 공유하고 스마일캐시 받기 3% 드려요. 받기 누르면은 이렇게 떠요. 3% 캐시 적립. 링크 복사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최대 5만원까지만 적립이 되니까 제가 100명한테 공유해도 5만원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복사하시고요. 이렇게 카카오톡 같은 데다가 링크를 올려놔요. 그 다음에 지마켓에서 제가 지금 공유한 아이디는 안 쓰는 아이디라고 했죠. 그러면 그 아이디를 로그아웃 하시고요. 이제 내가 구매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쉽게 생각해서 A라는 아이디로 공유하기 링크를 쓰시고요. B라는 아이디로 구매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고 제가 앞에서 공유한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어플 열리면서 뜨거든요. 그럼 그냥 구매해 주시면은 제가 이전에 공유한 아이디로 3%가 적립이 된다. 요 금액이 만약에 100만원짜리 산다고 하면은 3만원이 적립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웬만하면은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근데 요거는 지마켓만 되고요. 옥션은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조금 고가의 물건을 산다 하면은 지마켓 어플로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캐시 적립 링크를 클릭하고 30분 이내로 구매를 하시고 6월 12일까지 구매 완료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샀거든요. 냉장고랑 로보락 요거를 샀는데 요게 지금 200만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스마일캐시 5만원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겠죠? 요런 식으로 지마켓에서 공유하면 캐시 주는 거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고액의 제품을 사신다고 하시면은 요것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빅스마일데이 가격 올려놓고 쿠폰 주면서 싸게 파는 척 해가지고 빅호구데이라고 불리지만 몇 가지는 살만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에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